펜대를 타고 흐르는 바람. 김소엽. 내 펜대에는 작은 구멍이 피리처럼 나 있다. 펜대를 타고 흐르는 바람이 펜촉에 내려와 칼날처럼 번뜩인다. 지구 위에 수없이 나서 죽은 인류의 들숨과 날숨이 들어있는 바람은 생명이다. 그 생명으로 시를 쓴다. 만세전 지구가 태어날 때부터 나의 탄생은 예고되었나니 그때부터 불던 바람이 나의 출생과 더불어 강물에 앉은 달빛처럼 출렁이더니 내가 띄운 종이배와 함께 흐르고 흘러 이 세상 몇 바퀴나 돌았을까. 내 작은 꿈이 난파되어 재갈매기처럼 꺼이 꺼이 울며 고향으로 돌아와 다시금 내 펜대를 타고 흐르는 것은 펜촉에 메어 달린 저 눈물겨운 활자들이 숨죽여 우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우주의 정처 없는 에트랑제가 된다. 어느 삶인들 고단하지 않은 삶이 있으랴. 어느 인생인들 슬프지 않은 인생 있으랴. 어느 인생길인들 나그네 길 아닌 곳 있으랴.
나 남루하여 가진 것 아무것 없어도 펜대 한 자루 피리처럼 간직하고 천년악처럼 고단한 삶과 슬픈 인생을 노래할지니 노래바람 되어 우주를 돌고 돌아 또다시 만고에 태어날 누구의 펜대를 울려줄 것인가.